아, 개새끼들아! 네가 고여준이야!
안제이 유튜브.
자, 여러분, 유하! 자, 오늘 7월 2일 기아와의 2차전 경기가 방금 끝이 났고요. 네, 경기는 8대5로 이겼습니다. 목소리가 왜 그러냐고요? 오늘 경기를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진 빨려가지고 제정신이 아니라는 걸. 자, 오늘 <laughs> 건비 예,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광현 5와 3분의 2이닝 10피안타 5실점 5자책 8탈삼진 1피 홈런 87구. 맘 같아서 그냥 빠직 갈기고 싶거든요. <laughs> 오늘 그래도 2점. 그래도 2점. 형 뒤지고 싶. 죄송해요. 야, 인간적으로 홀슨 했어야지. 득지를 존나 해주니까 왜 실점도 존나 하냐고 해명하라고 진짜. <laughs> 득지가 나오니까 마음이 막 편해져? 실점 마음 놓고 <laughs> 해도 될 것 같아? 오늘 경기 전까지 원정 ERA 2점이었잖아. <laughs> 근데 오늘 왜 그런 거야? 혼자 승투 먹으려니까 미안했어? 홀드 세이브 챙겨주고 싶었어? 그건 쟤들이 다른 날 알아서 먹을 거야. 형이 그런 것까지 신경 쓰지 마. 그래도 어쨌든 올 시즌 <laughs> 원정 첫승 축하한다. 첫승이라니. 띠발. 그래도 승리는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최지훈 3타수 1득점 1안타 1타점 2볼넷 2삼진. 오, 잘했는데? 5점까지는 아닌 것 같고 4점. 삼출루 눈야구도 좋았다. 안타 조금만 더 노력해보자 정도로 하겠습니다. 다음 에레디아 5타수 1득점 1안타 1타점입니다. 5타수면 2안타는 쳐야 하지 않을까? 아, 2루타 하셨잖아. 아, 2안타 칠 거 한 방에 몰빵 치신 거야? 너 용병이야. <laughs> 최정 4타수 2득점 2볼넷 1삼진. 오늘 클린업에다가 지명타자인데 안타 하나도 없이 볼넷. 그러니까 상대가 볼넷을 준다는데 거부하라는 건 아니긴 한데요. 그래도 <laughs> 야, 1점 1점 1점. 5점 준 사람도 2점이라고요? 쟤는 6회 빼곤 잘했어. 야, 랄은 6회 빼고 잘했어. 얜! 정말 살아날 순 있는 거지? 8년에도 이랬던 거 알지? 아는데. <laughs> 형, 그땐 7년 전이야.
형이 30대 초반이었어. 근데 이제 걱정되는 이유가 뭔지 알아? 이게 슬럼프가 아니라 <laughs> aging curve일까봐. 난 지금 너무 무서워. 올스타 이후에 하반기에는 제발 살아나 보자. 기다리고 있어. 제발 살아나 보자. 너무 힘들어요. 한유섬 2타수 2득점 2안타 2타점 1홈런입니다. 근데 심지어 여러분 3출루야. 왜? 그 발 4구 맞고 나가가지고. 솔직히 전 오늘 유섬이 하트 줄만하다고 봐요. 오늘은 진짜 동민이었다. 단순 타박이라고 하니까 동민이 접심 풀지 말고 <laughs> 가지마, 가지마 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준이 5타수 2안타 2타점. 무난했죠. 뭐 클린업 오늘 간만에 이제 클린업의 역할을 한 것 같고요. 오늘은 4점. 그래 명준아, 이게 클린업이야. 네가 해야 할 일. 알겠지? 앞으로도 이렇게 해보자. 박성한 오늘 3타수 1안타 1타점 1볼넷 해가지고 멀티출루 삼진 하나 있고요. 성한이 근데 실책 스노우볼이 조금 크긴 했었고 멀티출루긴 한데 1안타 2점. 6회 실책 안타로 기록되긴 했죠. 백핸드 포구 실패. 스노우볼이 좀 크게 구른 것 같다. 진짜 애 좀 쉬어야 돼. 그다음에 안상현 오늘 옷방입니다. <laughs> 두 개는 그냥 너무 잘 맞종이었어. 1점이 더 많다 얘들아. 1점으로 할게요. 타구질이 나쁘지 않았어서 정타여서 아쉬웠다. 충장로 가서 쓰레기 줍던가 못 가면 챔필 앞이라도 주워. 형우 오늘 4타수 1득점 1안타입니다. 또 오늘은 뭐 무난했던 것 같네요 진짜. 오늘은 무난했다. 오늘은 3점 무난추. 준재. 나 왜 오늘 준재가 기억이 안 나지? 2타수 1득점 1안타 2볼넷. 오, 3출루 경기였네요? 씨발 준재야 미안하다. <laughs> 홈런 아님. 나 진짜 조병현이 너무 충격적이라서 홈런 아님도 잊었어 얘들아. <laughs> 홈런 아님. 진기한 구경 감사합니다. 넌 진짜 스타성 있다. <laughs> 자, 그리고 노경은 1과 3분의 1이닝 1피안타 1볼넷 2탈3진 26구로 막았고요. 사실 이제 김광현 다음에 올라왔을 때는 살짝 위화감 조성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다 잘 막아줘가지고 오늘 뭐 5개 볼넷 하나 정도는 줄 수 있지. Thank you 노경은 총. 그 다음에 1호은 1이닝 1탈3진 11구로 막았고요. 뭐 잘했죠 로운이. 어제 설렁탕 먹었니? 오늘은 먹고 싶은 거 사이드 메뉴 여기부터 여기까지요 해서 편하게 다 먹으렴 정도로 하겠습니다. 다음에 조병현.
이게 아마 비나트일 텐데. <laughs> 이거 약간 과정이 족같았는데 결론은 좋을 때 쓰는 거 어때요, 여러분? <laughs> 뭐가 자꾸 하나씩 추가돼. 마무리 다워지는 거 좋지. 근데 혹시 마무리 추구미가 <laughs> 고효준 서진용이야? 그 추구미는 진짜 아닌 것 같아. 그리고 그건 추구미의 미의 뜻이 <laughs> 미친 짓이야. 아름다울 미가 아니야. <laughs> 제발 병현아. 진짜 너 때문에 앞 내용이 하나도 기억이 안 나. <laughs> 간만에 보는 진심 정품 어쩌라고 막았잖아. 정신 못 차리겠다. 앞으로는 이러지 마. 너 말로 변태 관상 아니야. 유튜브를 위해 조금 더 위트 있게 쓰고 싶어도 저 지금 진짜 구라 안 치고 편두통 와요. 나 진짜 대가리 아파서 생각을 못 하겠어. <laughs> 당연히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그리고 준우 2타수 1안타 무난추 점수 주고. 준호야 혹시 준재가 <laughs> 못 믿어왔니? <laughs> 다음부턴 콜플레이 잘해보자 정도로 하겠습니다. 오태곤이 진정한 평가 불가죠. 그리고 박용택 아저씨는 그냥 닭. 해설 계속 할 거면 비판만 하든가 <laughs> 칭찬하지 마. 우리 팀이고 쟤네 팀이고 그냥 싹 다 피말리니까 할 거면 칭찬 말고 비판으로 부탁드려요. 차라리 음해를 해주세요. 자, 오늘의 MVP 여러분. 엑스레이 찍고 아 단순 타박이구나, 휴 다행이다, 우리 경기 어떻게 되고 있지? 이러고 꼈는데 경기 꼬라지 보고 개당하기 진짜 한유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줄평. 대감집 잔반은 우리 같은 그지 새끼들이 먹기엔 너무 기름졌다 라고 한 줄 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못 먹고 있다가 저 대감집에서 아 우리 오늘 이 경기는 버릴까 이러고 음식 버렸는데 그거 주워 먹겠다고 그지 새끼 신나서 후다닥 달려갔는데 평소에 입에도 못 대본 거여가지고 먹자마자 배탈 나고 설사 존나 하고 씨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건전한 피드백은 여기까지. 모두들 유바.